이 정도의 엄격한 그런 그 처벌 조항이 담긴 법을 통과시켰다는 것은 그만큼 북한 체제에서는 것을 방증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거를 법에다 집어넣을 만큼 북한이 초조하고 심각하다라는 것이죠. 안녕하십니까. 박원곤의 북한과 세계에 같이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북한 내부 사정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는 이제 김주애의 등장이 북한 체제의 근본적인 특성과 연계돼서 과연 김주애가 4대 세습의 계승자가 될 것이냐라는 저 나름대로의 해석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은 북한 내에 있는 사상 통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매우 심각한 문제고 또 여러 가지 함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북한이 사상 통제를 계속 해오지 않느냐? 예, 맞습니다. 1948년에 북한이 그들이 말하는 조선인민민주주의공화국이 9월 9일 날 건국이 됐죠. 구구절이라고 정권 수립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후에 지금까지도 북한의 가장 핵심은 사상 통제죠. 그러나 최근 한 3년 사이에 나타나는 이 사상 통제의 강화의 모습은 이전과는 차별화된다. 시초는 2019년 12월 북한에서 7기 5차 전원회의가 열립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 그 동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북한이 2018년, 19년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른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라는 것을 시도했죠. 그래서 미국의 트럼프 전 대통령과 김정은이 만나기도 했고, 사실 세 번 만나지 않습니까? 우리 문재인 전 대통령과도 2018년 4월 달 판문점 선언, 9월 달 평양 공동선언, 그리고 2019년 6월 달에 잠깐 만나긴 했습니다. 아니, 그 전에도 2018년에도 한번 만났죠. 네 번 정도의 만남이 있었고, 푸틴도 만났고 시진핑도 세 번인가를 만났고, 이전에 우리가 절대로 볼 수 없었던 그런 상황들이 연출됐는데, 북한이 2019년 10월 달에 미국과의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마지막 실무회담을 끝내고 그 사실상 회담을 결렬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그해 12월에 자신들이 전원회의를 열어갖고 자신들의 노선을 발표를 하는데요. 그 노선이 정면 돌파전이라는 것입니다. 정면 돌파전은 네 가지의 의미, 자력갱생, 사상무장, 핵능력 고도화, 장기전입니다. 이전에는 그래도 북한이 관계를 개선을 해서 비핵화 대화를 통해서 남한과 또 미국과 또 국제사회와의 의미 있는 어떤 이 관계를 맺어 나가고 그런 시도를 했다면 2019년 말부터는 그런 시도를 다 멈춘 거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장기전이라고 얘기한 것은 당연히 대남, 대미 적대시 정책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부 통제가 강화돼야 되죠. 2018년, 2019년 북한의 철천지 원수라고 얘기하는 미국의 지도자를 자신들의 지도자가 만나는 형태에서 사상은 흐트러질 수밖에 없다. 북한 주민들도 기대가 있었겠죠. 새로운 판이 바뀌는구나. 그렇다면 우리의 생활도 더 나아질 수 있다. 보통 사람이 기대가 높을수록 실망이 큽니다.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 입장에서도 18, 19년에 뭔가 드디어 제재도 해제되고 우리도 더 인민생활이 훨씬 나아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것이 다 막히는 상태고 오히려 훨씬 더 어려워지는 상태, 그리고 코로나로 들어가는 상황에서 당연히 북한은 사상투쟁을 강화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다라고 기본적인 배경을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강화하는 수준이 저로서 연구자로서는 굉장히 당황스러울 정도고요. 여기에 분명한 또 메시지가 있다, 해석할 여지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북한이 2020년 12월 달에 처음 통과시킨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을 비롯해 총 3가지 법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법도 인터넷에 전문이 떠 있습니다. 2020년 12월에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이 통과됐는데요. 내용이 꽤 깁니다. 근데 이런 거예요. 핵심 27조에 보면 괴뢰 사상 문화 전파죄, 그러니까 남한의 사상 문화가 전파되는 것을 죄로 삼겠다. 새로운 것은 아닌데 이런 겁니다. 남한의 영화나 녹화물, 편집물, 도서, 노래, 그림 같은 것을 보았거나 들었거나 보관할 경우에는 처벌을 하는데요. 처벌 수준이 5년 이상 10년 이하의 노동교화형입니다. 여러분, 노동교화형이라는 것이 감옥에 있는데 자는 시간 빼고 나머지는 노동을 하는 겁니다. 28조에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적대국 사상문화 전파죄. 적대국 당연히 한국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이런 이 녹화물, 편집물, 도서를 많은 사람에게 유포해서 집단적으로 시청하게 했을 경우에는 무기노동교화형 또는 사형에 처해집니다. 북한에도 한국의 MZ세대 같은 장마당 세대가 있습니다. 이들은 외래 문물 노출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드라마, 음악 같은 걸 많이 듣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어쨌든 자기가 보고 친구들한테 보여준다. 그럼 그게 전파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기형에서 사형까지 처한다. 처음에 이 법이 발표됐을 때 제가 처음 이 법에 대한 해석과 메시지는 아, 북한 당국이 도저히 이걸 막지 못하는구나 하는 것을 분명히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간에 여러 사례들이 직간접적으로 확인이 되는데 한류 문화를 차단하려고 평양과 북한 정권이 굉장히 노력을 한 것을 너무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정도의 엄격한 그런 그 처벌 조항이 담긴 법을 통과시켰다는 것은 그만큼 북한 체제에서는 이 한류를 막지 못한다라는 것을 방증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2021년 9월 달에 북한이 청년교양보장법이라는 것을 통과시키는데요. 북한이 청년 중시 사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물론 뭐 충분히 이해됩니다. 청년을 중요시하겠다. 왜냐하면 뭐 모든 국가 청년이 국가의 골격이 되고 그들이 앞으로 이 국가를 끌어가야 되기 때문에 청년이 제대로 서야 그 국가가 바로 선다. 북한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청년 중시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혁명의 대를 꿋꿋이 이어나가도록 해야 된다. 북한은 뭐 당연히 자신들이 주장하는 혁명을 계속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런 의미에서 청년을 중시합니다. 이 법을 보면 이것도 뭐 내용이 깁니다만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면 39조에 외모 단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 뭐 청년은 우리 민족의 미풍양속과 사회주의 생활 양식에 맞게 머리 단장과 옷차림을 항상 단정하고 고상하게 해야 된다. 뭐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해가 됩니다. 물론 이것을 법으로 <laughs> 만든다는 것은 우리로서는 상상이 안 가는데요. 그 다음에 41조를 보면 어떤 의미인지가 더 나와 있습니다. 청년들이 하지 말아야 할 사항으로 북한의 노래를 왜곡해서 부르거나 우리나라식이 아닌 춤을 추는 행위, 우리식이 아닌 이색적인 말투로 대화를 하거나 글을 쓰는 행위, 우리식이 아닌 이색적인 옷차림과 그리고 몸단장 그런 것을 하는 행위, 결국 남한의 방식을 흉내내는 것을 처벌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북한에서 역시 한류의 영향으로 젊은 층일수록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어떤 머리 스타일이라든지 우리가 입는 옷 모습 그런 것들을 평양 중심으로 많이 흉내를 낸다는 것은 이래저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제는 북한이 그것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꼈기 때문에 이제는 아예 청년교양보장법이라는 법을 통과시켜서 그것을 막겠다. 이것도 그만큼 한국, 이 한류의 영향이 막강하다는 것을 북한 스스로 보여주는 그런 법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법, 올해 통과됐습니다. 2023년 1월 18일 날 통과된 평양 문화어보호법이라는 것인데요. 내용이 좀 많이 당황스럽습니다. 여기 1조에 보면 아주 노골적으로 괴뢰 말투를 쓰는 현상을 근원적으로 없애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괴뢰 말투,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괴뢰는 남한을 얘기하거든요. 그 말투를 쓰지 못하게 하겠다. 그건 다시 말해서 그 말투를 많이 쓴다는 얘기죠. 여기 보면 2조의 정의가 나오는데 거기에 괴뢰 말은 어휘, 문법, 억양 등이 서양화, 일본화, 한자화되어 조선어의 근본을 완전히 상실한 잡탕말이다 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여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했고 그 뒤에 너절하고 역스러운 쓰레기 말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법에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죠. 너절하고 역스러운 쓰레기 말이다. 뭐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보면 이제 구체적인 얘기가 나오는데 2절 19조에 보면 괴뢰식 부른말을 본따는 행위 금지. 여기가 가장 핵심입니다. 왜곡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면 혈육 관계가 아닌 청춘 남녀들 사이에 오빠라고 부르거나 직무 뒤에 님을 붙여 부르는 것 같은 것은 괴뢰식 부른말을 본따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된다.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이런 겁니다. 요즘 뭐 꽤 됐습니다만 한국은 결혼해도 특히 아내가 나이가 어릴 경우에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북한도 한류의 영향을 받아서 결혼한 부부가 그렇게 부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젊은 층에서도 뭐 연애를 할 때 또 아주 편하게 오빠 그렇게 부르잖아요. 나이 차이가 있으면 여성이 남성을 친구 사이에도. 그리고 우리가 직무 뒤에 무슨 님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게 다 한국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북한에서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그냥 동지, 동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빠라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 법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소년단 시절까지는 오빠라는 부름말을 쓸 수 있으나 청년 동맹원이 된 다음부터는 동지, 동무라고 써야 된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거를 법에다 집어넣을 만큼 북한이 초조하고 심각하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언어의 영향은 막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남한어에 북한이 영향을 받기 시작한다는 것은 결국 북한이 그렇게 중시해왔던 이 사상 통제가 무너진다라고 그들은 충분히 느낄 수 있죠. 그렇지만 이런 단어 하나까지 다 하는 것은 우리한테 뭐 익숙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22조에 보면 괴뢰식 어양을 본따는 행위를 금지. 비굴하고 간드러지며 역스럽게 말꼬리를 길게 끌어올리는 괴뢰식 억양. 우리 억양이 그런가요? 북한의 류친희 가장 유명한 그 여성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음으로 베이스로 얘기를 하죠. 우리한테는 매우 부자연스러운데 그 류친희가 다른 그 대만 매체랑 그 인터뷰를 하는 걸 봤더니 거기에서 자기가 왜 이렇게 장수하고 유명한 그런 <clears throat> 인민의 뭐 영웅 칭호를 받을 정도로 유명하게 됐느냐. 자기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하려고 한다. 북한의 자연스러움이라는 게 그런 건가 같습니다. 뭐 우리랑 다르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이 23조에 보면 괴뢰식 이름 짓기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북한 국민들 자녀 이름을 괴뢰식으로 너절하게 짓지 말라. 북한은 철, 강 그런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시작되는 이름, 그렇게 끝나는 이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 이름이랑은 좀 차이가 있죠. 근데 북한이 한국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다 보니까 한국식 이름을 쓴다. 그런 것도 하지 말라. 여기에 법적 책임을 묻는데요. 법적 책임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괴뢰 말투로 말하거나 글을 쓸 경우에는 6년 이상의 노동교화형 혹은 정상이 무거운 경우에는 무기노동교화형 또는 사형에 처한다. 그 남한식 말투를 쓰고 하면은 여기까지 간다라는 거고요. 그다음 괴뢰 말투 유포죄가 있습니다. 이런 괴뢰 말투를 다른 사람에게 배워줬거나 할 경우에는 10년 이상의 노동교화형, 물론 이것도 무거울 경우에는 무기노동교화형에서 사형에 처한다. 오늘의 이 전체 제가 말씀드린 것을 정리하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립니다만 북한이 이런 법을 통과시키는 것은 결코 남한에서 퍼지는 문화적인 침투를 막지 못한다는 것을 방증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문화의 능력은 큽니다. 역으로 북한이 이렇게 폐쇄적으로 나오는 것의 역작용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우리가 좀 봐야 될 텐데요. 이런 표현을 썼다고 해서 이렇게 엄청난 처벌을 받는 북한 주민들이 많이 안쓰럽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